이재명 경기지사 당선자 측이 선거운동 기간에 아주 거센 공방으로 이어졌던 이른바 여배우 스캔들 의혹을 제기했던 바른미래당 김영환 전 경기지사 후보 그리고 여배우 김부선 씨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그러자 이 김영환 전 의원도 기자회견을 갖고 반박에 나섰는데요. 자, 선거가 끝났지만 이 문제는 수그러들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양쪽 차례로 연결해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바른미래당의 김영환 전 의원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의원님. 오늘 기자회견에서 이명, 아, 이재명 경기지사 당선자를 향해서 뒤로 숨지 말고 직접 고소하라 이렇게 이제 그 말씀하셨는데 어떤 취지의 말씀이신가요?
어, 이것이 이제 진실을 가리는 일이 진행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렇게 되면 저와 이재명 지사 가운데 한 사람은 이제 무고죄가 성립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에, 진실을 말하지 않은 사람, 어, 허위사실을 말한 분.
음흠. 네.
에, 그렇게 되면 이재명 지사와 제가 이 문제에 대해 책임을 지고 국민들 앞에 에, 뭔가 진실을 밝혀야 되는데, 이대 이 지사 당선자가 하신 것이 아니라 고발인, 제삼 고발인을 통해서 했기 때문에 하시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음, 네네. 음, 네네.
또 이 지금 진실 공방이 뭐 여러 가지 뭐 날짜가 어떻고 날씨가 어떻고 비가 왔느냐 안 왔느냐 이런 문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본질은 이제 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에, 어떤 것이었는가, 또 사과하는 분은 대필되었는가, 또 그 이후에 이런 협박성 인신, 인격살인 문제에 대한 책임 공방 이런 것들이 이제 본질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네. 음, 네. 음, 예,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가릴 수 있는 현재로서 가장 적합한 방식은 이제 김부선 씨와 아, 이재명 당선인 사이의 대질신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지금 의원님 말씀을 정리를 하면 지금 이재명 캠프의 가짜 뉴스 대책단이 고발을 한 건데 이재명 당선자가 직접 나서지 않은 게 그 피해각이다.
그렇게 돼야 되는데, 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거네요, 의원님은.
어, 아니 이 문제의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서는 직접 고소를 하셔야 된다.
네네.
그 이유를 지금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음, 네네.
이게 이제 무고죄에 해당되는 문제가 있고요.
네. 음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대질신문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네네.
또 이제 고소를 무슨 뭐 봉하마을 갈 때 날씨가 어떻고 날짜 어떻고 이런 지역 말단적인 문제를 할 것이 아니라, 그 제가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말씀하지 않아, 옥수동 가셨냐 안 가셨냐, 또는 또 인권위원회 주차장에 가셨냐 안 가셨냐.
네. 음, 음, 음. 네.
제가 지금 사실 그, 어, 확인이 더 필요하고 또 본인이 또 부인할 거기 때문에 말씀 안 드렸지만 이 지금 현재 거론된 것보다 수많은 정보를 갖고 있죠.
네. 아, 공개 안 한 정보가 더 있다. 예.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런 이제, 예, 그렇지만, 에, 이재명 지사는 처음부터 이걸 부인하시잖아요.
네.
만난 적이 없고 그런 클라이언트 양육비 문제 말고는 어, 그런 불륜이라든지 그런 게 없었고, 또 사과문 대필을 몰랐고, 또 그 뒤에 그 인신, 어, 인격살인과 같은 그런 인신공격에 대해서 자기는 부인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음흠. 네. 네. 네네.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부인이시잖아요. 그러니까 고발을 하시려면 그걸 다, 다 고발을 하셔야 되지, 어떻게 그 사실 한 가지 날짜와 이 지금 현재의 그 날씨 문제만 가지고 하, 하는가.
네네. 예. 예. 음.
지연 말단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본격적으로 이건 진실을 털어놓고 국민들 앞에 책임을 지고 둘 중에 한 사람 처벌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음. 음, 의원님 말씀을 좀 정리를 하면 지금 그 가짜뉴스 대책단에서 고발하면서 밝힌 내용은 김부선 씨가 봉하마을로 내려갈 때 통화를 통해서 거기를 뭐하러 가느냐, 옥수동으로 가 있어라. 그래서 거기서 이제 미래를 즐겼다는 내용에 대해서 대책단이 반박 정황을 제시했는데 이것과는 무관하게 진실은 바뀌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정리를 하면.
어, 뭐 이제 이것은 이것대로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그 대책단이, 대, 예.
이 날짜와 날, 예, 예. 아, 그러니까
대책단이 제시한 그 정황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이제 그 정황은 제가 지금 정리할 내용은 아니고 김부선 씨가 정리할 내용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저는 김부선 씨를 믿고요.
음흠.
또 이 김부선 씨의 여러 가지 그 지금 녹취록 또는 뭐, 어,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주장하신 내용이.
예, 예.
그 내용을 저는 믿죠. 왜냐하면 김부선 씨가 그런 그 이재명 씨하고의 관계를 거짓말로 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상식을 가진 사람들이 생각해 보면 여배우가 그렇게 십오 개월을 거쳐서 구 개월 동안에 미래를 즐겼다, 옥수동에서 즐겼다, 어디 가서 낙지를 먹었다, 맥주를 마셨다.
음. 예. 음. 음. 네. 음. 음.
이것을 지어내서 자기 명예에 불명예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일을 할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네네. 음.
저는 이제 김부선 씨를 만난 적이 없는 사람이지만 그래서 상식적으로 이건 말이 되지를 않고요.
예, 예.
너무 구체적이고요.
음흠.
또 그 일을, 그 얘기를 한두 사람한테 한 것이 아니라 제가 알고 있기로는 수십 명에서 수백 명에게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거짓말로 그렇게 치부해버린다는 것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진실은 나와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네.
근데 이제 김부선 씨의 그런 그 뭐라고 하지, 그 증언 내지는 그런 진술의 그런 신빙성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하는 변호사들의 어떤 그 기법이라고 할까요?
음. 아.
뭐 이런 걸로 느껴지는데 이렇게 해서 문제의 본질을 피해갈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죠.
네. 아, 그래요. 의원님께서 오늘 오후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번 사건을 한국의 드레퓌스 사건 이렇게 규정을 하셨던데 그 이유는 어떤 건가요?
네네. 어, 어, 팔백구십사 년도에 있었던 유대인 드레퓨스 소위에 대한 이제 유죄 무기징역형을 이제 유, 무죄로 바꾸는 그 과정에서 지식인들이 양심선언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네네.
군부의 잘못된 판단에 대해서.
음.
이번에 김부선 사건은 십 년 동안 묻혀 있었던 사건입니다.
네.
십 년 동안. 제가 아침에 에, 티비 토론하러 갈 때 아내한테 물어봤습니다.
네.
이 무슨 배우 스캔들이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음.
이렇게 물었을 때 그 토론한 날, 그 첫날 그 주진우 기자 말씀드리던 그날이요.
네. 네네. 네.
그때 아내의 말이 아, 그 여배우가 사과를 하고 이재명이 아니라고 말해서 끝난 사건으로 알고 있어요.
음.
그렇게 얘기를 듣고 갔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예, 예.
다만 그 김부선 씨가 누구한테 보낸 문자 메시지를 보니 주진우가 이걸, 어, 페이스북에 시, 그 쓰라고 했다.
음. 음.
그 이재명 씨하고 관계가 없는 것으로 쓰라고 했다는 문자 메시지만 가지고 간 거죠.
네.
그래서 그걸 이재명 씨한테 물어본 겁니다. 첫날.
음.
그랬더니 이제, 에, 이재명 후보께서 아, 알고 있고 또 만난 적이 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문제가 커졌고요.
네.
그 뒤에 저는 듣도 보지도 못한, 어, 주진우 씨와 그, 어, 저, 김부선 씨의 녹취록이 그 다음날 이렇게 회자가 되면서 이 문제가 커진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음.
이제 그래서 이 사건의 핵심은 사과문이 진실인가 아닌가, 또 사과문의 대필이 이루어졌는가 아닌가, 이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것 때문에 십 년 동안에 에, 이재명이 아니라는 그 주장이 십 년 동안 묻혀 있다가 이번 그 티비 토론 과정을 통해서 사과문 대필 사건을 통한 지신 은폐가 밝혀졌기 때문에 아, 이게 이재명이구나 하는 생각은 분명히 갖게 됐고요.
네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그리고 나서 어, 우리 김부선 씨가 여태까지는 뭐 페이스북을 통해서 뭐, 뭐 트윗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을 공중파에 가서 그런 관계가 있었고 이런 사과문 대필이 있었고 나는 이렇게 인신공격을 당했고 이렇게 모욕적인 그런 대우를 당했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진실이 밝혀진 거죠.
네. 음, 알겠습니다, 의원님.
이제 그것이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의원님 말씀에 골자는 전달이 된 것 같고요. 자, 그 이어서 이재명 그 당선자 쪽 이야기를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서 여기서 의원님 인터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의원님.
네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바른미래당의 김영환 전 의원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이재명 캠프 가짜뉴스 대책단 공동단장을 맡고 있는 백종덕 변호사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예, 안녕하세요. 예.
조금 전에 김영환 전 의원 인터뷰 들으셨습니까, 변호사님?
예, 예, 예. 마, 마, 마지막 부분, 예, 좀 들었어요.
아, 마지막 부분 들으셨고, 앞부분에서 김영환 전 의원이 그, 아니, 그 이재명 그 당선자가 직접 고소를 해라.
예, 예, 예.
뭐, 그럼 둘 중에 하나는 뭐 무고죄가 성립이 될 것 같은데 대절까지 해야 되는 걸려면 대책단이 나서야 될 게 아니라 이재명 당선자가 나서야 되는 건 아니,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음, 그게 원칙적으로 그게 무고죄가 인정되기 상당히 어렵고요.
예.
그리고 이게 고소 고발이든 이게 뭐 법적 의미는 거의 동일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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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부분을 문제 삼는 거는 예, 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이 되네요.
알겠습니다. 오늘 그 대책단에서 밝혔던 그 봉하마을로 내려가는 과정에서의 과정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거에 대해서 김영환 전 의원은 크게 두 가지 문제를 제기를 했습니다.
예.
첫째는 그 하나는 지연 말단적인 거다. 그럼 그거 말고 다른 의혹의 그 정황들, 예를 들어서 뭐 같이 낙지를 먹은 거라든지 국가인권위원회 지하 주차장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그럼 다 한번 대봐라. 왜 그 하나만 가지고 지연 말단적인 것만 갖고 하느냐. 일단 이전부터 제기를 했는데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글쎄요, 지금 오늘 저희가 고발한 이 내용을 지연 말단적으로 이해하신다고 하면, 그 뭐 저희로서는 뭐, 예, 뭐 특별히 뭐 이렇게 말씀드릴 말씀은 없고요.
네. 네네.
예, 예, 예. 뭐, 예. 근데 어쨌든 지금, 어쨌든 저, 저는 이거 오늘 고발한 내용을 위주로 지금, 예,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그 이전에 뭐 상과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지금 계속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만약에 법적 조치 취할 것이 있다고 하면, 예, 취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네. 바로 그 점인데요. 그러니까 아무튼 그 스캔들 의혹을 제기했던 쪽에서는 그 의혹을 제기를, 의혹이 사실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제기했던 여러 가지 정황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근데 지금 대책단에서 반박을 하면서 고발의 요지로 내세웠던 정황은 한 가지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노무현 대통령 서거 과정에서 봉하마을로 내려가려다가 통화를 했는데 뭐하러 가느냐, 옥수동 그 아파트로 가 있어라고 해서 갔고 그래서 거기서 밀회를 즐겼다라고 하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지금 뭐 당시 날씨 상황이라든지 이재명 당선자의 당시 일정이나 이런 걸 볼 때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제 반대 정황을 제시를 한 건데 이것 말고 그럼 다른 정황에 대해서도 지금 조사를 하고 계십니까?
예, 예.
나중에 그러면 다시 반박할 여지가 있는 겁니까?
예, 지금 검토해서, 예, 그, 그 이외의 부분은 지금 검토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검토 중에 있다라는 이야기는 혹시 이재명 당선자와 이 문제에 대해서 그러니까 속칭 팩트체크가 지금 되고 있다는 뜻으로 이해를 해도 되는 겁니까?
뭐, 가짜뉴스 대책단이 뭐, 당선자의, 예, 뭐, 의사에 완전히 반해서 활동할 수는, 예, 없을 것은, 없는 것으로 뭐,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어쨌든 지금 그 선거 전부터 계속 이 부분에 대해서 다뤄왔기 때문에, 예, 지금 어느 정도 뭐 사실관계 다 정리가 된 상태예요.
네.
그래서 마무리, 마무리 단계와 있는데요.
음. 네.
예, 이거는 아마 곧, 예, 예, 아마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드릴 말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추가적으로 밝힐 내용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예, 예.
왜냐하면 김영환 전 의원은 조금 전에 지금 이 그 반대 정황을 제시한 게 변호사들의 그 기법 가운데 하나다 이런 식으로 그 평가절하를 했거든요.
아, 글쎄요. 그거는 제가 뭐, 예, 그, 김영환 전 의원님 그 말씀에 제가 특별히 뭐 이렇게 토를 달거나, 예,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 통상적인 전례에 따르면 선거 과정에서 오갔던 그 수많은 공방과 의혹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것이 이제 고소 고발로 갔던 것이 선거가 끝나면 보통 이제 취하하는 경우가 전례였는데 이번에는 이제 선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금 그 선거가 끝난 뒤에 고발에 들어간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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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지금 끝까지 가겠다 이런 뜻인 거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어, 어쨌든 당선자께서 그 선거 후에 예, 법적 조치든 뭐 이런 걸 검토, 뭐 하시겠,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요.
네. 음. 네.
어, 그리고 끝까지 간다, 예, 이 표현이 뭐 좀, 예,
아니, 사법적으로요.
사법적으로 예, 법적 조치를 검토해서 지금 뭐 어쨌든 이게 고발이나 고소하는 거는 이게 뭐 증거도 좀 어느 정도 구비가 되어야 되고 쉬운 문제는 아니거든요.
네. 네네네.
예, 전체적인 사실관계를 쭉 검토를 해서 우리가 이제 이거는 완전히 허위 사실이고 그것은 또 뭐 증거에 의해서 입증이 가능하다, 가능한 사안이다.
음. 음. 음.
그렇게 하면은 지금 추가적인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김영환 전 의원이 제기했던 문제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그 김영환 의원이 이제 이런 점을 제기를 했습니다.
예, 예.
아니, 김부선, 여배우 김부선 씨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라.
예.
정말로 아무 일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왜 그런 문제를 공개적으로 제기를 하겠는가? 상식적으로 그게 납득이 된다고 생각을 하느냐라고는 아주 상식적이고 정서적인 차원에 있어서의 문제를 제기를 해주셨는데요. 이 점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그 김부선 씨, 뭐, 그 부분에서 간단히 말씀드린 김부선 씨는 이천십 년에 처음에 이제 에스엔에스상에 올렸다가 바로 사과하고, 이천십육 년도에 또 한번 올렸다가 이렇게 사과를 하시고, 좀 이렇게 좀 우왕좌왕, 그, 이런, 이렇게, 이런 뭐 좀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을 많이 보이셨거든요.
네네. 예, 예.
예, 뭐 그 부분이, 글쎄요, <laughs> 제가 뭐, 예, 뭐 왜 그런 행위를 한, 하셨느냐, 이런, 이런 부분은, 예, 제가 글쎄요, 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음.
<laughs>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그 마지막으로 다른 거 하나만 여쭤보고 마무리할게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 가짜 뉴스 대책단이고 단 이름도 이번에 고발을 한 이유가 선거 과정에서의 가짜 뉴스는 근절돼야 된다 이런 취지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고발 취지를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변호사님. 자, 그러면 한 가지 그 이 경선 과정에서 나왔던 혜경궁 김씨 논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 이 논란 자체도 불필요하고 오해와 허위 사실에 기초한 거라면 이것도 그러면 조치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대책단 입장에서는.
그 혜경궁 김씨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뭐 고발이 돼서 지금 뭐 수사기관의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는 뭐 그 수사 과정, 그, 그 부분에서 그 과정에서 뭐, 예, 뭐 어떻게 결론이 나, 내릴, 날 것이고요.
예, 예. 음. 그,
근데 어쨌든 저희가 문제 삼는 거는 이제 뭐 그건 아니고 이 김부선 씨에 관련된 그간 십 년간에 걸쳐서 이제 뭐 벌어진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어, 행태, 행위, 예, 그 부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 가짜뉴스 대책단은 지금 문제 삼고 있고, 예, 그런, 예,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첫 번째 드렸던 질문을 마지막 질문으로 통합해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혜경궁 김 씨는 대책단에서 고소고발한 게 아니고 김부선 씨와의 스캔들 의혹은 대책단에서 고소고발을 했는데 김영환 전 의원의 그 반박의 취지는 그렇게 당당하면 당사자가 직접 고소고발을 하지 왜 대책단이 나서느냐 이런 취지니까, 그러면 이 건도 그러면 이재명 당선자 쪽에서 직접 고소고발을 해야 되는 것 아니냐, 내지 거꾸로 그러면 대책단이 그럼 사실관계를 조사를 해서 혜경궁 김씨 논란도 고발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예, 예, 예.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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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두 가지 얘기가 다 성립이 되기에 드리는 질문입니다.
글쎄요, 그게 <laughs> 어쨌든 이게 이, 이 건과 관련해서 보면, 이 건과 국한해서 보면 아마 이게 이제 뭐 당선자 본인이 이제 직접 뭐 고소인으로 나서지 않고 우리가 이제 대책단이 나선 것은 이제 아무래도 뭐 당선자 본인의 강력한 처벌 의지, 뭐 타협의 여지가 없다, 뭐 이런 걸 좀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네, 뭐, 네, 한 것이 아닐까 이런 네, 판단이 됩니다.
네네. 음. 네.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자, 말씀 여기까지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변호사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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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네. 지금까지 이재명 캠프 가짜뉴스 대책단의 백종덕 공동단장과 함께했습니다.